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에 입고된 제품은 마이캠퍼스라고 얼마 전에 입고된 노트가 있었는데 그 제품은 종이로 된 거였고 이거는 지금 PP 표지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지금 라인이 팔 밀리미터인데 이것도 여러가지 라인으로 아마 준비하고 있는 듯 싶어요. 저기 여기 보면 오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, 칠 밀리미터, 팔 밀리미터, 구 밀리미터 이렇게 표시를 해놓았는데 그 중에 지금 팔 밀리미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표지는 네 가지 디자인인데 별로 큰 의미가 없더라고요. 그냥, 그냥 무난하니 그냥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뭐 그냥 표지는 이렇게 돼 있고, 단 이 제품은 여기 뒷면에다가 이렇게 컬러를 막 입혀놨어요. 근데 내용은 뭐 똑같은데 뭐 주황색, 뭐 검정색, 뭐 이렇게 뭐 카키, 파랑색 이렇게 해놨더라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뒷면에다도 포인트를 적어놨더라고요. 뭐 아무튼 뭐 피피니까 뭐 그렇게 해놨나 봅니다. 일단 보면요, 이 제품은 이 투 링, 요즘에 이 투 링 노트들이 많이 나옵니다. 아, 그 중에 쓰임 회사도 많이 나오던데 일단 표지는 피피고 표지가 상당히 두껍습니다. PP 표지 치고는 좀 두꺼워요, 표지가. 종이질은 종이질이나 인쇄되어 있는 거는 깔끔하게 정말 잘 돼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앞에 이렇게 얘네들은 이렇게 센치를 적어 놨어요. 뭘 여기다 줄 같은 거 쓰기 편하게 세로로 줄, 줄, 줄을 그을 수 있게 편리하게 여기를 이, 이 윗부분하고 아랫부분하고 이렇게 자기네들이 뭘 써놨어요. 어느 회사 보면 중간에 점을 찍어 놓은, 고쿠요 같은 회사들 보면 중간에다가 점을 찍어 놓은 분들, 점을 찍어 놓은 것도 있던데 어느 분은 나는 점 찍어 놓은 게 거슬린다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여기 깔끔하게 잘 해놓았네요. 라인 아래쪽에다가. 그리고 여기 보면 이 PP 노트는 이런 용도로 씁니다. 보통 이, 이쪽 면을 이렇게 필기를 하는 거는 덜해요. 근데 내가 여기를 넘겨서 뭐 이렇게 필기를 한다. 그러면 이렇게 필기를 하면 이 아랫부분이 내가 손에 이렇게 안 걸려서 이 걸리는 부분이 덜하니까 이거를 선호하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. 그냥 스프링이 걸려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좀 걸리적거리고 그런 것들이 손에 이렇게 딱 그런 게 있나 보더라고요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사-, 두 개로 스프링이 나눠져 있는 이 단 스프링 노트라고 그래야 되나요? 라인은 투 링이고, 뭐 그리고 이 제품은 이, 이것도 상당히 조금 그런데 이렇게 라인을, 노트를 이렇게 중간으로 딱 포개면 이 중간에 이 포개지는 이 부분이 여유가 좀 공간이 좀 덜해서 좀 느낌이 좀 깨끗하긴 하더라고요. 노트가 좀 깔끔해 보이긴 해요, 투 링이. 아무튼 이 제품은, 어, 삼천 마이캠퍼스 삼천 PP 노트, 라인은 팔 밀리미터 라인 노트 제품이었습니다. 십육 절 사이즈, 일반 노트 사이즈입니다. 이상입니다.